240, 240도 있어요.
핀, 현재 핀.
240.
네.
여기.
그 뒤에 주유소에서 차 엄청 올 거예요.
3명, 3명. 보이는 거 3명. 길리까지. 한 대.
One hit.
어.
아, 확인.
한 대.
기절.
나이스. 한 명 우측으로 돌았어요, 한 명.
뭐 레이싱이에요? 게임? 레이싱 게임이에요?
230도 온다?
더 올릴 수가 없네.
뒤에는 클인가요?
아니요, 235고 있어요.
창고, 창고.
아, 뒤에 있어요. 뒤에 180. 온다, 온다.
바이디. 바이디.
수류탄 던진.
좀 아닌가?
담벼락.
오케이, 건중이 쪽.
아, 존나 잘 쏘는데?
깠어, 깠어. 쟤, 너 쏘던 애 깠어. 왼쪽, 왼쪽 깠어.
왼쪽, 오른쪽 다 있어. 어, 나이스다, 대규.
끝이야? 아.
저 죽어요.
우리 친구 죽었다.
못 살려요.
붙었다, 이 새끼 붙었다.
수류탄. 아.
핑 찍어줄게. 여기 하나 붙었어, 파란 핑.
차, 차.
1번 핑.
파란 핑 하나 붙었어. 현재 뒤에 붙었다, 뒤로. 파란 핑 하나. 아, 좆됐다. 아, 원 좋다.
아, 나 이 새끼 붙었다.
이거 자기장 렉 걸린 것 같은데?
잡아.
나이스.
이 새끼 이럴 것 같더라, 씨발.
와, 존나 빡세, 무슨.
아,
아, 지연이 뭐야.
와.
영킬 치킨 개오래, 영킬 치킨 개오래.